와, 야, 이거 있다. 잠시만. <gasps> 찾았다. 갑툭튀 5단계. 한 번도 안 놀라면 강심장. 야, 이거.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잠시만. 불을 조금 키자. 이거 너무 무섭다. 이거 진짜 무섭다. 이거 이래갖고 안 되겠다. 오, 씨발!
Alright, this is called dump chumping. We're gonna catch these chumps taking a dump. Hey, what's up, man? This is gonna be good. Alright, pull.
오, 씨, 뭐야? 어, 놀래라.
Go. Go.
오! 오! 와! 와! 미쳤다. 오, 씨발. 와. 와, 못 보겠다. 와. 오, 씨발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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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와. 아. 아. 와. 와.
와. 와. 야, 미치겠다. 와. 와. 아, 제발, 씨, 졸라 무섭다. 이거 너무 무섭다. 아, 제발. 아, 제발, 하나님. 야, 야. 안 돼, 안 돼. 아우, 씨. 뭐야. 별로 안 무서운데? 뭔데?
アメリカ・カリフォルニア州。この家では連日起こる不可解な現象が家主を悩ませていた。家主はその現象をカメラで捉えるため部屋の中を撮影することに。
俺は幽霊なんて信じないぞ。どうせ誰かのいたずらに決まってる。
その時だった。
おい、見たか今の。
自分しかいないはずの部屋で勝手に閉まるドア。
おい、やっぱりいるのか。隠れてないで出てこいよ。
その時、
おい、
突然カメラの前に現れた。
오!
彼女は一体。
와. 야, 나 이런 컨텐츠 못하겠다. 와.
와, 웃음 참기 컨텐츠? 아니 근데 야, 지금은 웃음 참기 컨텐츠 해도 안 웃겨. 무서워서. 해볼까? 지금은 솔직히 뭐 무서운 거 봐도 안 웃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야, 이거 야, 미쳤다, 이 새끼가. 아, 야, 이거 뭔데, 이거. 아, 졸라 웃기네, 이거, 씨. 이런 걸 별로 안 웃기다. <laughs> 잠시만. 아, 씨. 아, 아, 졸라 웃기다, 이거. 씨. 아, 졸라 웃기다, 잠시만. 야, 어, 아. 에이.